살펴두면 도움되는 중풍에 좋은 음식. 노화가 진행되고 나이를 먹을수록 가장 걱정되는 것이 건강이라고 하죠. 아무리 돈과 명예가 있어도 건강하지 못하다면 그 모든 것을 누릴 수 없게 되기 때문이겠지요. 특히 중풍은 많은 분들에게 걱정을 끼치는 질환이기도 한데요. 오늘은 중풍 예방법 함께 살피면서 중풍에 좋은 음식은 어떤 것이 있는지 알아볼게요. 중풍은 한의학에서 말하는 단어이며 현대의학에서는 뇌졸중으로 분류하는 질환인데요. 중풍은 뇌기능의 일부분 또는 전체의 이상이 발생하면서 나타나는 혈관성 질환입니다. 뇌동맥이 혈전으로 막히는 뇌출혈과 뇌경색을 통틀어 부르기도 합니다. 뇌와 관련되어 발생하는 것이 중풍이기 때문에 언어 능력에도 장애가 동반될 수 있는데요. 발음이 어눌해질 수 있으며 심하게는 실어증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또 뇌조직의 어느 부분이 잘못되었는지에 따라 증상이 매우 다양하며 시야장애, 의식불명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평상시 고혈압 또는 당뇨와 같은 혈관 질환을 관리하지 않거나 악화된 상태에 있을 때 중풍이 갑자기 나타나기도 하는데요. 나도 모르는 새에 뇌혈류가 막히게 되면서 중풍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해야 합니다. 때문에 중풍 예방법을 잘 알고 중풍에 좋은 음식을 챙기면서 관리할 수 있는 것이 좋은데요. 중풍 예방법 실천을 위해서는 사전에 기타 다른 성인병이 있는지 확인하는 것이 좋은데요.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과 같은 혈관 질환은 없는지 살펴봐 주세요. 또한 식이요법, 운동요법을 병행하는 것이 도움이 되는데요. 나이가 들면 근력보다 지방이 많아지게 되는 경우가 많으므로 내 몸에 맞는 운동을 통하여 근력을 키우는 것 역시 도움이 됩니다. 그럼 중풍에 좋은 음식 어떤 것이 있는지 몇 가지 살펴볼게요. 마늘, 생강은 혈액점도를 낮추는 역할을 하는 식품인데 특히 마늘은 뇌 노화 방지에도 이로운 식품으로 골고루 챙기시면 좋습니다. 또 호박에는 비타민 A가 함유되어 있는데 피를 원활히 하고 이뇨작용을 도와 중풍에도 좋습니다. 그리고 단백질이 풍부하며 혈관 손상을 회복하는 데에 좋은 검은콩 역시 함께 챙겨주시는 것 잊지 말아주세요. 맵고 짠 음식을 즐기는 분, 술, 담배를 즐기는 분들은 그렇지 않은 분들에 비하여 혈관 질환이 발생할 위험이 몇 배 높다고 하는데요. 때문에 중풍 발생률 역시 높아지지 않을 수 없습니다. 중풍 예방법 잘 실천하여 주시면서 채소, 과일과 같은 좋은 영양소 챙기시고 건강하고 규칙적인 식습관, 생활습관을 유지하여 질환을 개선, 치유해 주셔야 하겠습니다.
건강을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알아두셔야 하는 지리산 장어진액 소개드려요. 청정지역 지리산 산청군 맑은 물에서 키우는 호랑이 무늬 장어의 한약이나 화학적인 첨가물은 전혀 없이 천연 야채만을 넣고 72시간 저온 숙성하며 진하게 우려낸 장어진액 소개드립니다. 장어가 몸에 좋은 것은 알지만 혹시 비리지는 않을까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천연 야채와 함께 72시간 저온 숙성하면 비린 맛은 없애고 호랑이 무늬 장어의 영양을 그대로 담았습니다. 제대로 된 장어진액을 찾으셨다면 꼼꼼히 체크하세요. 우리 가족 건강관리에 신경이 쓰이신다면 잊지 말고 챙겨보세요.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 연락주시면 자세히 안내드리겠습니다.